오늘의 이슈 실시간으로 연결해드리는 이슈 커넥트 시간입니다. 오늘 다섯 가지 기사 준비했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관련된 소식 들어왔는데요. 그럼 기사 내용 함께 볼게요. 삼성전자가 고성능 서버 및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최적화된 차세대 메모리 모듈 소캠을 개발해 엔비디아의 샘플을 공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제품은 엘피디디알포엑스 기반으로 기존 디램보다 저전력, 고대역폭 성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제품이 모듈형 구조를 채택해 기존 디아이엠엠 대비 오십칠 퍼센트 작게 설계됐으며 속도는 이전 세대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백구십 기가바, 백구십이 기가바이트 용량, 팔 점 오에서 구 점 육 기가비트 퍼 세컨드의 속도를 제공하면서도 공간 효율이 뛰어나 고성능 에이아이 서버의 밀집 설계 환경에 최적화된 구조로 개발됐습니다. 기존 엘피디디알은 보드에 직접 납땜되는 온보드 방식이라 수리가 어렵지만 소캠투는 탈부착 가능한 모듈형이라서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가 훨씬 수월합니다. 이는 곧 에이아이 서버 운영 효율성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소캠투를 개발하면서 초기 단계부터 엔비디아와 함께 협력했고 현재는 샘플 제공 단계인 씨에스까지 진입한 상황입니다. 이는 실제 시스템에서의 호환성과 안전성 검증 단계로 성능 신뢰 회복에 중요한 관문입니다. 업계, 업계는 이 소캠투가 엔비디아의 차세대 에이아이 칩 베라 루빈에 탑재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서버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인 만큼 루빈 플랫폼과의 연동 성공 시 후속 플랫폼 공급 기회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소캠투가 고대역폭 메모리와 함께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의 양대 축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상용화 시점은 내년 이 분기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 세 가지 포인트로 함께 분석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분석 포인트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서버 메모리도 저전력 고밀도 전환 가속이라는 포인트인데요. 에이아이는 소캠투 개발을 단순 기술 혁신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 운영 전략의 대전환 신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확산으로 전력 소비가 급증하는 가운데 기존 서버용 메모리는 공간과 전력 효율 측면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캠투는 엘피디디알포엑스 기반으로 전력 효율은 높이면서도 성능은 유지해서 차세대 서버의 요구에 맞는 새로운 메모리 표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듈형 구조 도입은 에이아이 서버 설계 유연성과 유지관리 효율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에서 에이아이는 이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삼성 에이치비엠 외 메모리 경쟁력의 다변화 시도라는 포인트인데요. 지금까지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의 중심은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아이는 소캠투가 에이치비엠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로 작용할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에이치비엠은 고성능의 강점이 있지만 제조 비용과 발열 문제도 큽니다. 이에 비해 소캠투는 더 저렴하고 공간 효율적인 메모리 솔루션으로 다양한 에이아이 서버 구간에서 활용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 내에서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하면서 점유율을 확대하려는 전략이다라고 에이아이는 두 번째 포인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분석 포인트 세 번째는요. 에이아이 인프라 주도권 확보를 위한 선제적인 고객 진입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기술이 아니라 타이밍을 통해 엔비디아와의 협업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라고 에이아이는 보고 있습니다. 씨에스 단계 진입은 단순한 샘플 제공을 넘어 실질적인 공급망 진입 직전 단계입니다. 이는 경쟁사보다 빠른 대응을 통해 에이아이 생태계의 핵심 기업과의 조기 연결고리를 확보한 셈인데요. 특히 베라 루빈은 엔비디아의 차세대 주력 플랫폼인 만큼 해당 칩에 소캠투가 기본 탑재될 경우 향후 수년간 공급 기회를 확보하려는 전략적 이점도 따릅니다. 이번 기사와 관련해서 삼성전자의 소캠투 에이아이 서버 메모리 구조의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이라는 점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 주도권 확보를 위한 치열한 경쟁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관련된 이슈 저희도 지속적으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 함께 살펴볼게요. 정부가 K엔비디아를 만든다는 소식입니다. 기사 내용 함께 살펴볼게요. 정부가 에이아이 반도체 강국 도약을 위한 국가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반도체 유니콘 기업 다섯 개, 기술 선도 강소기업 다섯 개를 육성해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K엔비디아 육성입니다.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은 엔비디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만큼 우리만의 독자 기술과 산업 생태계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국가 엔피유 신경망 처리 장치를 기반으로 한 저전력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를 조성하고 공공과 민관에서 실증과 상용화를 동시에 추진하겠다는 전략을 내놨습니다. 특히 독자 개발한 에이아이 모델과 연동된 엔피유의 실증, 백오십오 피에프 규모 테스트 베드를 구축, 그리고 공급 수요가 함께 참여하는 성능평가 시스템 케이퍼프 도입 등도 함께 추진됩니다.
또한 도시 단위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씨씨티비, 국방 치안 활용 등 어, 일곱 대 공공 우선 도입 과제와 함께 사 대 산업군에서의 상용화 프로젝트도 시작됩니다. 여기에 국민성장펀드 등을 활용한 금융세제 지원, 엔비디아의 쿠다에 대응하는 소프트웨어 full stack 기술 확보도 함께 병행됩니다. 정부는 내년 상반기 에이아이 반도체 민관 전략협의회를 출범해 전략 실행력을 높일 방침입니다. 이제 한국도 에이아이 지쓰리를 향한 본격적인 레이스에 돌입한 셈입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세 가지 포인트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은요, 엔피유 시장 지피유에 대안에서 새로운 주류로 간다라는 포인트인데요. 에이아이는 이번 전략이 단순히 지피유 의존 탈피가 아니라 에이아이 연산 패러다임 전환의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존 지피유는 에이아이 학습에 최적화돼 있지만 추론 단계에서 과도한 전력과 비용 문제가 있었습니다. 엔피유는 구조적으로 에이아이 연산 효율이 높고 on-device 에이아이 등 실시간 반응이 필요한 환경에 적합한데요. 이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모바일, 센서, 엣지 디바이스까지 확장되는 미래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 있다라고 에이아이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 두 번째 시선은요. 케이엔피유의 승부처는 에스더블유 생태계와 실증 속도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하드웨어 경쟁력만큼 중요한 것이 소프트웨어 호환성과 실증 환경이라고 봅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시장을 장악한 배경에는 쿠다 기반의 소프트웨어 생태계와 학습용 프레임워크의 선점이 있었습니다. 정부가 쿠다에 대응하는 full stack 에스더블유와 대규모 testbed를 구축, 이 구축을 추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동시에 공공시장 선도 도입을 통해 실제 데이터를 활용, 데이터를 활용한 실증 기회를 확대해야만 민간 확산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는 이번 전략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정책, 투자까지 아우르는 국가 프로젝트인 만큼 성공의 열쇠는 민간 협력의 구성체에 달려있다고 분석합니다. 단순한 투자 자-, 지원을 넘어서 스타트업부터 대기업, 공공기관까지 유기적인 역할 분담과 기술 연계가 이뤄져야 한다, 한다고 봅니다. 특히 유망 기업이 글로벌 경쟁에 나설 수 있도록 공공수요에서 실증, 해외 진출까지 연결되는 경로가 명확해야 설계가 돼야 한다는 지-, 어, 포인트를 에이아이는 보고 있습니다. 케이엔비디아를 만들겠다는 정부의 전략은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권 전환을 향한 국가 단위 도전입니다. 앞으로 이 전략이 어떻게 현실화가 되고 또 시장에 반영될지 저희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론과 관련된 기사인데요. 기사 내용 한번 보시죠. 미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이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글로벌 메모리 공급 시장의 흐름을 다시 주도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은 최근 분기인 구에서 십일월 동안 백삼십육억 달러, 약 십구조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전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였던 백삼십억 달러를 상회하는 수준이며 주당 순이익도 사 점 칠팔 달러로 월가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다음 분기 가이던스인데요. 마이크론은 백팔십칠억 달러의 매출을 예고했고 총 마진율도 사상 최고치인 육십팔 퍼센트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어, 마이크론의 씨이오는 우리는 역사상 가장 흥미진진한 시기에 있으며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자신감을 내비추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배경에는 에이아이 수요 폭증에 따른 메모리 공급 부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서버용 디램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마이크론은 주요 고객들과 다년간의 계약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일부 고객은 원하는 물량의 절반밖에 확보하지 못할 정도로 공급이 빠듯한 상황입니다. 마이크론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에이치비엠포 공급 물량에 대한 계약도 이미 체결한 상태이며 내년 이 분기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의 총 유효 시장은 올해 삼백오십억 달러를 기록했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기존 전망보다 이 년 앞선 시점에 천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분석도 내놨습니다. 이와 같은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메모리 기업들의 사 분기 실적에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십육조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면서 삼성전자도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메모리는 이제 단순 부품이 아니라 에이아이 경쟁 시대의 핵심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으로 다시 한번 세 가지 포인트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메모리 이제는 공급자가 주도하는 시장, 시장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이번 마이크론 실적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으로 시장 주도권의 이동을 꼽았습니다. 과거에는 수요가 가격을 결정하는 구조였다면 이제는 공급자가 계약 조건과 물량을 조율할 만큼 영향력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연산에 필수적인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디램을 대체 불가능한 전력 자산이 되고 있으며 고객들도 장기 계약을 통해 물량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공급자가 매출뿐만 아니라 계약 조건까지 주도하는 국면은 향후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을 예고하는 신호탄이다라고 에이아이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에이치비엠 시장 이천이십팔 년도 조기 천억 달러 돌파라는 건데요. 에이아이는 에이치비엠 시장의 예상보다 빠른 성장 속도에 주목합니다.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의 티에이엠이 올해 삼백오십억 달러를 넘겼고 이천이십팔 년 천억 달러에 도자, 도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기존보다 이 년 앞당겨진 수치로 에이아이 서비스와 연산 수요가 폭증함에 따라 메모리 수요도 동반 가속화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처럼 시장의 성장 곡선이 급격히 올라가는 상황에서 기술력뿐만 아니라 선제적 투자와 생산 역량이 이 시장의 주도권을 결정짓게 됩니다. 후발 주자에게는 시간이 최대의 리스크가 될 것이라고 에이아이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삼성과 에스케이도 수혜, 그리고 실적 경쟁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 집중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마이크론의 호실적이 국내 반도체 기업에게도 긍정적인 신호탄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실적 수치 경쟁을 넘어서야 한다고 보는데요. 에이치비엠, 디램 등 고부가 메모리 분야는 기술 격차보다 신뢰 기반 공급망 확보가 더 큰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마이크론이 강조한 다년 계약 구조는 바로 이 신뢰의 표준화를 의미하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흐름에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대응하느냐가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이라고 에이아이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메모리는 더 이상 단순한 저장 장치가 아니라 산업 패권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공급자가 시장을 이끄는 구조에서 누가 더 빠르게, 더 안정적으로 대응하, 대응해 나가느냐가 관건인데요. 어, 글로벌 테크 산업의 핵심 이슈 저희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도 함께 살펴볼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관련된 기사입니다. 어, 뉴스 내용 함께 살펴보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개발한 최신 서버용 디램 모듈이 업계 최초로 인텔의 데이터 센터 인증을 획득하면서 차세대 고용량 메모리 기술에 한 발 더 앞서 나갔습니다. 인증을 받은 제품은 십 나노급 오 세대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램 칩을 기반으로 한 이백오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알디아이엠엠 모듈로 인텔의 차세대 씨피유 플랫폼 제온 식스와의 호환성을 공식 인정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 인텔의 첨단 연구소인 Advanced Data Center Development Lab에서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를 거쳐 고신뢰성, 고품질, 안전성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처럼 각, 각 까다로운 운영 환경에서도 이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면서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서 기술적 우위를 확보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존 제품 대비 에이아이 추론 속도는 약 십육 퍼센트 향상됐으며 동일 용량 기준으로는 칩수가 훨씬 줄어 전력 소비는 약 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전성비, 즉 전력 대비 처리 성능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로 서버 효율성과 운영비 절감 측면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앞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초에도 사 세대 십육 기가 기반 이백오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제품으로 인텔 인증을 획득한 바 있는데요. 이번 오 세대 제품은 같은 용량이면서도 더 적은 칩으로 구성돼 있어 기술 진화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회사 측은 이번 성과가 에이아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중심의 메모리 수요 확대에 발맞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을 지-, 기술 리더십을 지속해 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인텔 역시 이 협업을 통해 고객에게 최적화된 고성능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됐다며 양사 간 기술 파트너십의 성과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과 관련해서, 이 기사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 세 가지 포인트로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에이아이 시대에 메모리는 속도보다 전략 효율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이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성과를 고성능 중심이었던 메모리 경쟁이 에너지 효율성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는 신호로 분석합니다. 에이아이 연산이 폭증하면서 데이터 센터의 전략 소-, 전략, 전력 소모가 심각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전력 절감 효과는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기업 운영 비용과 이에스지 경영 측면에서도 중요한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 기술이 향후 에이아이 칩 서버 메모리 시스템 통합 효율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인증이 바꾼 판도 기술력의 공신력 확보라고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인텔 인증의 의미에 주목합니다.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실제 글로벌 서버 플랫폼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검증된 안전성과 호환성이 필수적입니다. 인텔의 공식 인증을 받은 메모리는 각국 데이터 센터의 기준을 충족할 제품으로 간주되면서 이는 향후 대량 수주 고객과 또 고객 확보에 있어서 전략적인 우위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는 기술, 실사용, 검증, 표준화의 선순환 구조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선도하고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서버 메모리의 플랫폼화 현상입니다. 기존에는 칩 단위의 성능 경쟁이 주류였다면 이제는 씨피유, 메모리, 스토리지, 에이아이 가속기의 전체 생태계와 통합된 최적화 핵, 어, 통합된 최적화가 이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텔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이 생태계 중심에서의 새로운 메모리 플랫폼으로 부상하고 있는 셈입니다.
에이아이는 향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서버 메모리 시장에서 단순한 공급자에서 시스템 전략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고용량, 저전력, 고호환성까지 갖춘 서버용 디램이 본격 상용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러한 행보가 에이아이 시대 미래에 어떤 기술력, 어떤 방향으로 또 진화하게 될지 보여주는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내일도 에이아이 기술과 또 산업 변화 어떻게 연결될지 저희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기사 내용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기사는요, 달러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정부가 고환율과 외화 유동성 부족에 대응해서 외환 건전성 규제를 대폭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환율이 석 달째 천사백 원대를 넘나들면서 시장 불안이 이어지는 가운데 외환당국은 시중에 달러를 더 많이 유입시키기 위해 새로운 유입 경로를 열고 또 기존의 제도적 장벽을 낮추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조치는 크게 네 가지 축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금융기관과의 외환 유동성 스트레스 테스트, 어, 테스트 기준을 한시적으로 완화해 외화를 시중에 더 쉽게 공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존에는 위기 상황을 가정한 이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할 경우 금융기관의 외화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보유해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실제 필요 이상으로 외화를 묶여, 묶어두게 되는 비효율이 발생했는데 이제는 이 문턱이 더욱더 낮아진다는 전망입니다. 두 번째 조치는요, 에스씨제일은행, 시티은행 등 외국계 은행 국내 법인의 선물환 포지션 비율 규제를 기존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상향 조정합니다. 외은 지점에서는 삼백칠십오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지만 국내 법인에서는 지나치게 낮은 동일 가-, 동일 기준을 적용해왔다는 지적이 있었고 이는 외화 유입을 제한한다는 요인으로 작용해왔습니다. 외환당국은 이번 개선으로 외국계 자금이 국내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유입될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수출 기업에 대한 외환 대출 규제를 추가적으로 완화합니다. 기존에는 국내 시설 자금에만 허용됐던 외화 대출을 운전자금 목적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바꿔 외화, 외환 조달을 보다 효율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이 한국 주식시장에 직접 투자할 수 있도록 통합 계좌 제도를 활성화합니다. 이 제도는 외국인 투자자가 기존의 복잡한 절차 없이 단일 계좌로 국내 주식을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인데요. 외화 유입의 새로운 창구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조치가 단기적 대응을 넘어서 외환시장의 구조적 체질 개선을 위한 방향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 일각에서는 이번 발표가 환율 고공행진 이후 나, 나온 점을 지적하면서 조치 시기의 적절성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으로 다시 한번 포, 포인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외환 규제 보호에서 유입으로 패러다임 이동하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에이아이는 이번 조치를 단순한 규제 완화를 넘어 정책 패러다임의 이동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외환 건전성과 정책이 외환 위기 재발 방지를 위해서 외화 유출 억제에 집중했다면 지금은 외환 유입을 위한 개방형 유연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테스트를 규제로 완화해 금융기관이 보유한 달러를 시장에 더 쉽게 유통할 수 있게 됐고 선물, 선물환 포지션 규제도 현실화해서 외국계 은행의 참여 여지를 넓혔습니다. 이는 정부가 현 상황을 단기 대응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로 인식하고 있다라고 에이아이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외국인 투자 유지 제도 허들을 낮춰야 또 실효성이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는 외국인의 국내 주식 직접 투자를 위한 통합 계좌 제도 활성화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 외화, 외환 유입의 핵심 경로를 확장하려는 전략이라고 보는데요. 그동안 복잡한 투자 절차와 또 실명계좌 규제 등으로 해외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시장에 접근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번 제도 변화는 이런 장벽을 낮추는 첫 걸음인데요. 단 통합계좌 활성화가 실질적 외화 유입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세부 시행 방안의 투명성과 또 시스템 안정성이 함께 확보되어야 한다고 에이아이는 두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늦었지만 필요한 조치이고 신뢰 회복이 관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번 조치가 시장 타이밍에 뒤처진 감은 있지만 여전히 필수적인 대응이라고 평가하는데요. 환율이 이미 천사백 원대를 넘긴 상황에서 이제야 유동성 확보에 나선 점은 시장의 선제적인 신뢰 확보에는 실패했지만 조치 그 자체는 옳은 방향이라는 거로 에이아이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향후 관건은 신뢰 회복인데요. 외환시장은 정책의 의도보다 속도와 일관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정부는 이번 발표 이후 후속 조치를 지속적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특히 단기성 대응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외환정책 체계를 병행 정비해야 한다는 점을 에이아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 커넥트 이렇게 다섯 가지 소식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기술과 시장 그리고 정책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흐름을 함께 짚어봤는데요. 그럼 먼저 어떤 뉴스 살펴봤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저전력 서버 메모리 소캠 투를 개발해 엔비디아의 샘플을 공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고요. 또 정부는 K엔비디아를 목표로 국산 에이아이 반도체 유니콘 다섯 개, 또 여기에 육성과 세제 공액, 또 신설을 내걸면서 엔비디아 중심 구조에 대응하는 장기 전략을 내놨다는 기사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마이크론 이 에이치비엠과 서버 디램 공급 부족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메모리에도 메모리가 이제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전략 자산이 되고 있다라는 기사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번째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인텔 데이터 센터에서 최초로 인증을 획득했다는 기사도 함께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외환당국은, 외환당국이 고환율을 대응하기 위한 외환 규제 관련된 기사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이슈 커넥트 지금까지 다섯 개 뉴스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